안녕하세요. 나라에서 제공해주는 다양한 종류의 집 소식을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산 임대주택 전체에 에어컨을 설치한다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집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부산도시공사에서 보도자료가 나왔는데요. 전국에서 처음으로 건설 중인 임대주택에 전세대 에어컨을 설치한다는 내용입니다. 부산도시공사가 하절기 폭염 대비 및 시민체감형 주거복지 실현을 위해 지방공기업 최초로 건설 중인 임대주택 전 세대에 에어컨을 설치한다는데요. 대상지는 시청 앞, 일광, 아미 4단지, 환경공단 부지 행복주택과 금사도시재생어울림센터 등 5개 사업지구로 현재 약 3,700가구 전세대에 천장형 에어컨을 설치 중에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는 임대주택에 입주하는 고령자, 청년, 대학생들의 주거 비용 절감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추진되며 특히 입주 고객들이 선호하는 천장형 에어컨을 설치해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부산도시공사는 지난해 수요자의 주거환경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짐에 따라 임대주택 냉방기 설치 기준을 새롭게 수립하고 지방공기업 최초로 건설 중인 임대주택 전 세대에 에어컨을 설치하기로 했는데요. 현재 건설 중인 5개 지구도 해당 기준의 수립으로 84억 원을 추가로 투입하는 설계 변경을 통해서 천장형 에어컨을 설치하게 됐습니다. 올 여름 습도도 굉장히 높고 지구온난화로 인해 정말 날씨가 무더운데요. 부산도시공사가 시범적으로 시작하는 만큼 다른 지역들도 영향을 받아 임대주택들의 에어컨 설치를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와 더불어 에어컨이 있어도 전기료가 걱정되어 에어컨을 틀지 않는 취약계층 가구들이 많은데요. 전기료 감면 같은 실질적인 제도가 더욱더 활성화되었으면 합니다. 다른 지역들도 관련 소식 나오면 바로 올릴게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